이천칠 년 울산의 한 언덕에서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과학기술로 인류의 삶에 공헌하겠다는 약속, 그것이 바로 유니스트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에는 늘 함께 걸어온 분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러분입니다. 짧은 역사 속에서도 유니스트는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응원해주신 기부자 여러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나눔이 학생들의 배움이 되고 연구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나눔은 학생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이 그리고 삶의 힘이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과학기술원 에너지화학공학과 류정기 교수님 연구실에서 탄소중립 관련 연구를 하고 있는 박수환입니다. 먼저 현송교육문화재단 관계자분들께 장학금을 수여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관계자분들께서 장학금을 수여해 주신 덕분에 학업과 연구에 오로지 집중할 수 있었고, 그로 인해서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의미 있는 연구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탄소 중립 연구에 더 전념해서 유니스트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연구에도 소질이 있다는 것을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니스트 에너지화학공학과에서 이차전지 연구를 하고 있는 곽원진입니다. 어, 우선 제가 현송교육문화재단의 서포트를 통해서 어, 유니스트에 올 때 되게 지원을 많이 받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자 이 인터뷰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어, 이차전지 연구를 합니다. 그런데 이차전지를 개발하고 그리고 재활용하는 생애주기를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차전지 연구를 하려면 돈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유니스트와 같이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는 학교가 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활동에 있어서 이제 현송교육문화재단 측에서 어, 제 연구비에 지원을 해주셔서 덕분에 상대적으로 많은 지원을 받고 좋은 장비와 좋은 환경에서 연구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재단 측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울산과학기술원 바이오메디컬 공학과에서 기능 유전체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권태준입니다. 최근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으로 기능 유전체 연구 분야에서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많은 가설들이 정확하게 예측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능들을 정확하게 검증하기 위한 실험들은 아직까지 대규모로 이루어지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유니스트에서는 작년부터 바이오메디컬 공학과, 생명과학과, 인공지능대학원 교수님들이 팀을 이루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에이아이 기반 자율실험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기에 굉장히 많은 투자가 필요한 이런 프로젝트인데 현송교육문화재단에서 지원해 주신 발전기금을 이용하여 이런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된 점 같이 연구하는 교수님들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현송교육문화재단을 만드신 주창균 선생님께서는 우리나라 철강산업이 일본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꾸준한 기술 개발을 해야 된다는 점을 굉장히 강조하신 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철강산업을 굉장히 초기에 탄탄하게 만드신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저희도 그 뜻을 받들어 앞으로 다가오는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에 혁신적인 기술 리딩을 할 수 있도록 앞으로 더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